자, 소리는 나쁘지 않았어. 오! 과연 백구십삼. 아, 그러면 제일 처음 했던 이백오 미터가 공식 기록.
아,
그런데 이백오면 괜찮은 거 아닙니까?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만족하죠?
만족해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독도연 프로. 자, 지금 걸음걸이도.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벗으면 안 돼, 벗으면 안 돼, 벗으면 안 돼요.
어?
자, 지금
아.
고통이 계속 오고 있죠? 와! 소리! 와! 이백삼십사!
뭐 한 거야?
야! 와, 이번에도 과연 이백십육.
와, 좋았어, 좋았어.
아, 나쁘지 않았어요.
아. 아.
와!
와.
자, 이백삼십사!
안 돼, 안 돼.
아!
뭐가 안 돼! <laughs> 잘 나왔구만.
이거 그냥 친 건데, 우리.
자, 지팡이 지우면서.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네.
<laughs> 한 발 한 발, 어, 정말 혼신의 발걸음으로 제자리로 네.
네.
돌아오셨습니다. 야. 그냥 거의 원래 기록이 나오신 것 같은데.
화이팅, 화이팅!
자, 기대하면서 택도 안 뗀 협찬 골 스튜디오에 패딩 두 개를 입고 지금 패딩 두 개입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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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자, 괴성을 지르면서 백팔십일.
백칠십. 백칠십.
야, 자, 괴성과 함께 기록은 백구십사. 오, 지금 몰라요. 아직 몰라요.
아, 너무 더워.
삼 차 시도. 자, 으아우!
짧았어, 짧았어. 아.
백팔십일. 그러면 백구십사.
왜 그립이 안 잡혀가지고.
백구십칠만. 그러니까 이게, 아, 이게 소방장갑 핸디캡은 그림이 잘 안 잡혀요.
어우, 채가 날아갈까 봐 무서워요.
그러니까 날아갈까 무서워. 우리 어디 좀 피해 있으면 안 돼요. <laughs> 괜찮아요? 정신 나가신 거 아니죠? 이분의 루틴은요, 아킬레스건이에요.
아, 어떡하지?
백구십칠 이상 나오면 됩니다! 어, 과연! 백팔십사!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쁘지 않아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자! 근데 제가 보기 이번에는 쳤을 때 이거 튀어나온 걸 다시 쳤으면 웃겼는데. 아, 역전까지 가는데요! 소리 좋아요! 백구십사! <laughs> 와, 진짜 많이 나왔어! 와! 백구십구 점 팔! 와!
하연아예요.
자, 대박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대박 사건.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우리 패션팀이 승리를 했네요. 아, <laughs> 아 어떻습니까? 우리 프로팀 패배의 소감.
발이 아파요.
<laughs> 발이 아픈 만큼 장이 좋아가지고 있어요. 근데 마음에 드셨나 봐. 계속 신고 계시고 뭔가 그죠?
집에 가져가려고요.
이거 그냥 저희가 드릴 테니까 가져가시고.
네, 건강해지는 기분. 네. 네.
자, 승리팀은 저희가 아까 공약을 한 대로 개인 피알 이십 초씩의 시간이 있습니다. 뭐 우리 은수 형부터 이게 최초 단독샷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안녕하세요. 은수영입니다. 저 인스타그램 은수프로 놀러 오시고요. 어, 그리고 유튜브 은수영쇼 놀러 오시고, 우리 둘이 같이 하는 천상여자에도 놀러 오시고요. 협찬해주신 골스튜디오 감사드립니다. 안녕!
와.
안녕하세요. 우선 밤낮으로 힘쓰시는 소방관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인스타그램은 해시태그 연꽃여나 치면 바로 나오고요. 그리고 유튜브 은수영과 함께하는 천상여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굿초이스 첫 번째 미션 대결을 이렇게 마무리하고 함께해 주신 네 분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 콘텐츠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은 벌칙 장소에서 만납니다. 굿초이스 고맙습니다. 안녕.